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방문입니다. 오늘은 알려지지 않은 숨은 맛돌이를 찾아라 시리즈에서 만나볼 친구는 바로 박대라는 생선입니다. 이그마 웬만한 생선 뺨쳐버리는 맛이니 빠르게 가봅시다. 그럼 바로 리스타트. 먼저 박대는 인터넷에서 검색만 해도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박대와 비슷하면서도 좀의 다른 서대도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전문가님들이 댓글로 알려주실 겁니다. 그러고 주문해서 먹는 대부분의 박대는 수입산이니 참고하이소. 이렇게 냉동된 박대는 쫀득한 식감을 위해 말랑말랑 말주가 되도록 반드시 해동을 한 뒤 먹는 게 가장 좋으며 반건조에다가 손질이 다 되어 있어 크게 따로 손질할 필요도 없습니다. 후라이팬에 박대를 바로 구워도 되지만 이렇게 후라이팬보다 큰 경우가 많으니 가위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거나 칼로 먹기 좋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대가리 부분에도 부드러운 살점이 붙어있으니 버리지 말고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팬에 식용유를 살짝 둘러주고 박대를 올려가 은은한 약불로 앞뒤 뒤집어주면서 노릿하게 한번 구워줍니다.
찌글찌글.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는 생선구이 요리가 되지만 짭짤하게 진간장 한 스푼과 굴소스 한 스푼, 설탕도 한 스푼 넣고 다진 생강은 살짝만 넣어주고 물을 대여섯 스푼 넣어 촉촉하게 만들어준 뒤에 설탕이 녹게 잘 섞어줍니다.
촉촉. 섞어 섞어.
생강은 생략해도 되지만 이렇게 짜서 쓰는 다진 생강 하나 두면 두루두루 두루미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어느정도 노릿하게 구워진 박대 위로 만든 간장 양념까지 둘러준 뒤에 다시 은은한 약불에서 서서히 양념을 졸여주시면 됩니다. 다 됐으면 빼주고 매콤한 청양고추도 한번 더해주고 통깨까지 스리슬쩍 뿌려주면 짭짤한 양념에 며느리도 집 나간다는 박대 간장구이가 완성됩니다. 맛 뜨끈한 흰밥에 쫄깃한 살코기 올려가 무뿌면 이거마 밥도둑이 따로 없습니다. 웬만한 생선은 뺨쳐버린다는 박대 한번 드셔보이소.